안녕하세요. 러어느어입니다. 여러분들은 라이벌을 하실 때 어떤 무기를 쓰시나요? 저격? 돌격수총? 그렇다면 그 총을 썼을 때 가장 안 싸우고 싶었던 총은 뭔가요? 오늘은 라이벌 대표 날먹총인 활 샷건으로 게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 날먹총은 화염방사기 아니냐고요? 그건 제가 돈이 없어가지고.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기본적인 맵인 아레나에서 한번 해볼게요. 일단 장전을 먼저 해놓고 상대방 저격이네요. 카타나를 좀 잘 써야 될 것 같아요. 일단 한 대 맞췄고 카타나 있을 때만 들어가는 걸 추천드려요. 저격이랑 싸울 때는 보통. 이제 한 대만 더 맞추면 되죠. 자, 가봅시다. 깔끔하죠? 활을 쓸 때 가장 좋아하는 상대가 저런 돌격보다 오히려 저격이 더 좋습니다. 저한테는. 왜냐면 저격은 템포가 너무 느리거든요. 근데 활은 템포가 빠른 편이잖아요. 그래가지고 상성이 좋습니다. 다시 올라올 거 대기합니다. 그리고 쏴주면 죽어요. 이렇게 무난하게 4승까지 했는데요. 한 대 맞췄거든요. 리볼버로 헤드샷 한 대, 그리고 몸샷 한 대. 마지막 라운드는 들어가서 죽일게요. 안 깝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그냥 멀리서 쏠게요. 헤드샷. 한 대만 맞으면 끝나죠. 끝! 이번에는 큰 맵에서 활을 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보조무기를 얼음광선으로 한번 들어볼게요. 이게 저격이랑 싸울 때 활의 장점이죠. 템포가 너무 빨라가지고 저격이 활을 못 쏴요. 한 대만 더 맞추면 끝나죠. 잘가. 그 뒤로 한 번 졌다가, 아, 이거는 너무 근접전으로 들어갔다. 이건 다시 한 번 이기고, 이런 싸움이면 제가 보통 이깁니다. 상대방이 나갔습니다. 어? 이거 왜 나가? 아, 날먹으로 5대1 승리할 수 있었는데 상대방이 나가서 아쉽네요. 자, 이번에는 샷건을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샷건은 보통 돌격 조합이랑 같이 쓰는 걸로 유명한데요. 근데 제가 가방을 쓸 줄 몰라가지고 도끼만 보통 씁니다. 상대가 에임이 좋긴 하거든요. 근데 상대도 저격으로 많이 맞아가지고 조금만 더 때리면 죽을 것 같네요. 이렇게 말이죠. 저격은 활보다 특히 실력으로 진 느낌보다 그냥 날먹으로 진 느낌이 더 강한 것 같아요. 왜냐면 에임을 별로 안 맞추니까요.
저격은 솔직히 활보다 설명할 게 별로 없습니다. 그냥 갖다 대. 그 다음에 쏴. 그러면 죽어요, 상대방이. 말은 이렇게 했지만 치고 박으면서 4대4까지 와버렸습니다. 아, 이게 4대4까지 온다고? 카타나로 이기긴 했는데 결국 날먹으로 이겼죠? 개꿀. 이번에는 넓은 맵에서 샷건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샷건은 근접점에서만 좋은 거 아닌가? 라고 생각을 많이 하시는데 맞습니다. 그래가지고 카타나로 거리를 좀 좁혀야 돼요. 이렇게 좁힌 다음에 들어가면 됩니다. 까비. 괜찮습니다. 제가 이길 수 있어요. 잘가. 이렇게 치열하게 접전을 벌이다가 그냥 내가 답답해서 직접 간다. 어? 자, 여러분 날먹을 쓰시면 이렇게 됩니다. 상대방이 알아서 죽어줘요. 이게 날먹의 힘입니다. 이번 판도 4대4까지 가게 되었습니다. 그때까지 기다려보죠. 아, 이게 또 4대4까지 간다고? 아, 날먹총으로 한번 또 이겨줘야지 정신 차리지. 아, 그러면 마지막 전투를 보시죠. 오. 자, 이렇게 활과 샷건을 둘 다 써봤는데요. 오늘의 결론은 이겁니다. 활 샷건 쓰지 마세요. 그냥 에너지 권총 쓰세요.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진짜 에너지 권총 개사기네.